예, 안녕하세요. 예, 부동산학 원론 과목을 이제 담당하게 되는 김영경 평가사고요. 제가 이렇게 뒤쪽에 혹시 뭐 안 받으신 분 있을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좀 뭐 출력을 해놓고 보니까 글씨가 좀 작습니다. 근데 읽으시는데 좀 불편할 거는 같은데 전체적인 내용을 이렇게 한 페이지에 좀 담을 수 있어서 이제 저는 뭐 종종 이렇게 사용하고 강의를 진행하더라도 이런 형태로 이제 그 자료를 좀 나눠드릴 겁니다. 그래서 이런 자료는 이제 활용하시는 방법이 어느 정도 한 매듭을 지을 수 있는 한 덩어리 내용을 한 페이지 정도에 딱 담아서 이걸 가지고서 이제 노트 정리를 옆에 뭐 강의를 들으면서 메모를 하고, 그러다가 또 이렇게 뭐 지저분해지고 뭐 수정할 게 있으면은 다시 또 출력을 해서 뭐 좀 더 정서해서 메모하고, 그렇게 한 두세 번 정도 반복하면 이게 이제 하나의 그 서브 노트가 되는 거고요. 감정평가사 관련돼서 이렇게 뭐 이제 기본적인 내용하고 뭐 그다음에 과목의 성격 이런 부분들을 좀 이제 개략적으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일단 제 이름부터 좀 다시 한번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제 이름은 뭐 이렇습니다. 이 이름 외에 나머지 사항은 제 개인적인 연락처라든가 뭐 이런 부분들은 학습 방법 쪽에 이제 강사 소개하는 난에 제가 메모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뭐 특별히 뭐 다른 추가적인 뭐 메모는 필요 없으실 거고요. 일단 이제 감정평가사 시험은 이제 잘 아시다시피 뭐 1차하고 2차가 있지 않습니까? 1차는 이제 뭐 민법서부터 경제학, 회계학, 뭐 부동산 관계법규, 또 부동산학 원론, 그리고 이제 영어는 이제 뭐 시험 점수를 내는 거니까 전체 6과목이고 2차는 3과목입니다. 이 여러 이제 자격증 시험들이 있는데 뭐 자격증 이제 준비하시는 이유들도 다 있고 한데, 그 자격증 시험들 중에서 뭐 감정평가사가 상대적으로 일단 첫 번째는 2차 과목이 과목 수가 적습니다. 1차 과목은 대부분 비슷하고요. 2차 과목은 이제 시험에 따라서 좀씩 차이가 있는데, 분량이 꼭 적은 건 아니지만 과목 수가 적습니다. 그러니까 일단은 도전하기에 좀 손에 잡히는 느낌이 있고, 또 많은 경우에 보면은 이제 집중적으로 이렇게 뭐 성실하게 하신 분들은 한 2년 안쪽으로 합격하는 비율이 상당히 높은 시험입니다. 그래서 뭐 그런 부분에서 괜찮고, 아직까지 또 상대적으로 제 생각에는 좀 희소성이 있는 뭐 분야입니다. 그리고 이제 관련 법규상 공적인 평가가 있기 때문에 뭐 법무사라든가 세무사 같은 경우는 사실은 어떻게 보면 이제 법정 물량 같은 게 없다라고 볼 수 있는데, 그런 부분에서 좀 유리한 점이 있고, 뭐 다른 또 어려운 점도 있겠습니다만은 일단 뭐 그 정도는 이제 뭐 자격증의 개요라든가 이런 걸 설명을 드리고요.
그 1차 과목들은 여타 시험들도 많이 비슷한데 1차 과목들은 되게 시험 공부 분량이 좀 방대합니다. 양은 많고 다행히 이제 객관식이기 때문에 저희가 그 선별해낼 수 있으면 되는 부분이 있고, 근데 그 중에서 어떤 과목들은 뭐 이 자리에 이제 뭐 안 오셨지만은 회계학이라든가 경제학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은 이제 이해도 좀 바탕이 되고 계산도 좀 해야 되고 뭐 그런 과목들이 있고, 또 좀 내가 적극적으로 이렇게 외우거나 뭐 하지 않아도 수동적으로 보면은 분별해낼 수 있는 이제 객관식의 특성상 그런 과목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1차는 안정적으로 통과하는 데 목표를 두셔야 됩니다. 너무 얇게 이렇게 아슬아슬하게 공부하시는 것보다는 좀 만사부여튼튼이기 때문에 확실하게 통과하고, 그 다음에 2차를 집중적으로 준비하시는 게 마음이 편해야지 공부가 집중이 되기 때문에요. 그래서 이제 1차 과목들 중에서 제가 담당하는 이제 그 부동산학 원론의 뭐 과목의 성격을 좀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제목이 부동산학 원론이고, 이제 교재들을 찾아보시면 뭐 부동산 학이 어떤 거고 뭐 굉장히 말도 어렵고 막 현학적으로 설명이 된 게 첫 번째 챕터하고, 그 첫 번째 챕터가 좀 내용이 상당히 뭐 이게 꼭 시험에 나와 우리 실생활에 도움돼 뭐 이게 뭐 뻔한 얘기인데 이렇게 뭐 복잡하게 써야 돼 하는 느낌이 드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거는 이제 대학에서 강의를 하시거나 뭐 연구기관에 계시거나 하시는 분들은 부동산 학을 이제 평생을 그 천착하는 학문의 대상으로 보니까 그렇게 깊게 하시는데, 저희는 이제 수업 목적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과감하게 건너가셔도 됩니다. 뭐 거의 그냥 쭉 보고서 제목만 봐도 아니면 안 읽어봐도 지문에 나오면은 선별해낼 수 있거든요. 여기 이 자리에 모이신 분들은 기본적으로 이제 성인 교육이기 때문에 그 정도는 충분히 뭐 학습이 돼 있으신 거라서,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은 글자는 많아도 건너뛸 수 있는 부분들이 있고요. 근데 어떤 부분들은 조금 이제 행간의 의미를 넣어서 좀 더 교재에는 미처 없지만은 저희가 좀 확대해서 봐야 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부동산학 원론이라는 과목은 <clears throat> 그 감정평가사하고 유사한 이제 시험 과목이 공인중개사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공인중개사 시험 과목에 전통적으로 있었던 과목입니다. 있었던 과목인데 감정평가사 시험에는 2016년부터인가 이게 도입이 됐습니다. 도입된 취지가 감정평가사 시험에 이제 1차 과목하고 2차 과목이 연계성이 좀 떨어진다는 그 지적들이 좀 많았습니다. 그러니까 1차 과목을 열심히 해서 그게 이제 좀 기초가 되었고 2차 시험 보는데 뭐 많이 활용도가 되거나 2차 시험 범위 한 3분의 1 정도나 2분의 1 정도를 커버했다는 느낌이 들어야 되는데, 1차는 1차고 또 2차는 2차고 뭐 이런 이제 시험 과목들 편제다 보니까 이게 좀 뭐 문제가 있지 않냐라고 하는 취지에서 대표적으로 이제 새로 이렇게 좀 그 보강되고 뭐 신설된 과목들이 부동산 관계 법규하고요. 그다음에 이제 부동산 학 원론으로 저는 뭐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관계 법규 쪽은 이제 또 설명을 드리실 거고, 부동산학 원론 부분은 이거를 이제 저희가 뭐 그 매사에 어떤 걸 이해할 때도 그렇지만은 제목을 아니면 이름을 어떻게 붙이냐에 따라서 그게 이제 모든 거의 성격이 규정되지 않습니까? 사람의 이름이 이제 그 사람의 인생을 뭐 규정하는 성격도 좀 있듯이 이 과목의 이름을 부동산학 원론이라고 생각하시면은 수험 목적상은 썩 적합하지 않은 것 같고요. 저는 이거를 과감하게 감정평가 개론이라고 다시 정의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이 과목은 1차 시험 목적상은 손쉽습니다. 뭐 회계학이 과락률이 한 40% 정도인데 이 과목은 과락률이 금년에는 7% 정도, 많아봐야 한 3, 4%. 그러니까 부동산학 원론에서 과락이 나서 안 되시는 분들은 이것 때문에 안 되신 게 아니라 그분들은 아마 회계학이나 뭐 민법이나 다른 과목도 과락이 났을 겁니다. 그러니까 부동산학 원론은 과락이 나기는 어려운 과목이고 조금만 공부하면은 한 7, 80점은 쉽게 나오는 과목인데 이거를 이제 1차 과목만 대비해서 공부하시면 얇게 하시고 조금만 하시면 됩니다. 조금만 하시면 되는데 근데 이 과목의 특성이 부동산학 원론 안에 2차 과목이 다 녹아 있습니다. 2차 과목 중에서 보상 법규에 대한 것만 조금 이렇게 이제 그런 약간 특수성이 있어서 조금 뭐 많이 안 다뤄져 있고 대부분의 내용들이 녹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권해드리고 싶은 방법은 1차 과목에서 부동산학 원론은 이제 객관식이기 때문에 감정평가 개론은 객관식이기 때문에 편하게 수동적으로 공부하시면 됩니다. 여기에 이제 계산 문제들도 있는데 계산 문제는 능동적으로 연습을 하셔야 되고 설문을 고르는 지문을 고르는 뭐 객관식 문제는 좀 수동적으로 편하게, 편하게란 말은 1차 과목에서 공부 부담이 많으신 게 뭐 법규라든가 그 다음에 특히 회계학, 경제학 이런 거는 이제 계산하고 이해하고 적극적으로 그 연습하시고 공부를 해야 됩니다. 그럼 이제 중간중간에 좀 지치거나 뭐 이렇게 피곤하시거나 좀 리프레시하고 싶을 때 그런 때 이제 동영상 같은 걸 틀어놓고서 그냥 반복적으로 이렇게 쭉 듣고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가고 희미한 기억만 있어도 나중에 뭐 문제로 지문으로 나오면 그걸 보고서 기억이 되살아나는 정도. 그까지만 하시면 되는데 그런 공부를 하는 과정 속에서도 그게 최대한 제가 1차에서 준비한 내용이 2차 과목의 기초가 되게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아까 그 팀장님 말씀하셨지만은 지금 단계에서는 1차에 집중을 하시되 이 과목의 특성상 부동산학 원론을 좀 체계적으로 차분하게 하시면은 2차 과목 그 이제 기본 강의를 들으시면 느끼시겠지만은 2차 과목의 상당 부분을 소화한 형태가 됩니다. 마치 저희가 이제 그 대학교 1학년 때 뭐 개론 과목들 하지 않습니까? 뭐 법학 개론이나 물리학 개론이나 뭐 경영학 개론이나 나중에 4학년 때나 졸업하고 나서 다시 그 분야를 볼 때 개론책을 보면은 4년치가 다 거기 담겨 있거든요. 그런 성격이 있는 과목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자료상으로 보시면은 뭐 이걸 잠깐 같이 참고하실까요?
<clears throat> 위쪽서부터 뭐 순서대로 보겠습니다. 그 글자가 좀 작으니까 일단 이제 부동산학 원론, 감정평가 개론을 앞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과목의 이제 범위는 뭐 부동산이 뭔지, 부동산학이 뭔지 하는 이제 총론적인 부분이 있고요. 거긴 뭐 단어들은 어렵지만 그냥 가볍게 넘어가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부동산에 대한 각론이 있습니다. 각론 부분들이 이제 주로 이렇게 분화가 돼서 개별 과목들이 되는데, 첫 번째는 부동산에 대해서 뭐 결국 저희가 상품으로 보는 거니까요. 수익률 관점에서 보는 거니까, 또 이게 공공성이 있고 이제 토지 문제, 뭐 주택 문제이기 때문에 그 정책적인 측면에서, 거시적인 측면에서 뭐 경제적인 부동산 시장 경제론, 그 다음에 뭐 정책 이런 게 이제 거시적으로 그 각론에서 챕터가 두 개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대부분의 그 뭐 실무에서 아니면 현실에서 부딪히는 문제는 우리가 저 부동산을 어떻게 개발할 수 있을지, 어떻게 투자할 수 있을지 뭐 이런 거니까 구체적으로 그 부동산에 관련된 입지라든가 뭐 개발을 위한 여러 가지 뭐 그 분석이라든가 또 투자 관점에서 수익성 분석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이제 그 뒤에 따라오고, 또 좀 큰 건물들, 큰 뭐 아파트라든가 주거라든가 뭐 대형 오피스 같은 경우는 그 개인이 개발해서 투자하거나 하기는 어렵고, 이제 큰 뭐 연기금이라든가 이렇게 기관 투자자들이 들어오고 은행이나 이런 데를 통해서 이제 대규모 자금이 투입이 되기 때문에 그런 거에 관련된 그 부동산 금융론 부분들이 있고, 이 부분이 이제 좀 그 처음에 공부하시거나 뭐 이쪽에 좀 선행 경험이 없으시면 조금 시간이 걸리는 부분입니다. 왜냐하면 이 부동산 금융론 쪽은 사실은 대부분의 내용이 그 경영학에서 이제 재무관리라든가 재무론 쪽의 내용을 뭐 그 인용하는 거기 때문에, 근데 이 내용을 좀 차분하게 이렇게 공부하시면은 2차 과목에서 실무 문제에서 이렇게 계산들을 하실 때 연습해서 되는 부분이 있고 차분하게 해서 좀 이해를 하고서 올라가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 그 후자 쪽 부분에서 많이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나서는 이제 저희는 이게 뭐 입시가 아니고 자격증이기 때문에 현업에서 일을 하기 위해서 관련된 이제 그 근거 법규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공부를 해야 되고, 이 부분들은 이제 2차 과목에서 법규 과목에서 거의 대부분 그 내용들이 따라오게 됩니다. 그래서 전체 편제는 그렇게 돼 있고요. 여기에 이제 appendix 부분으로 제가 강의 중에 커버를 할 내용들은, appendix 부분은 상당 부분 시험 범위, 1차 시험 범위는 아닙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제 진행하면서 추가적으로 말씀드리거나 뭐 그 자료를 드리거나 할 때 이 부분은 시험 범위는 아닌데 그냥 읽어두시면은 나중에 전반적으로 도움됩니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고서 자료를 드릴 건데요. 예를 들면 이제 이 부동산 관련된 법규의 뭐 전반적인 체계, 뭐 이용이나 개발 관점에서 뭐 법의 내용이라든가 뭐 제목 정도를 한번 쭉 훑어드릴 거고요. 그런 거는 그냥 듣고서 잊어버리셔도 되는데, 뭐 시험 범위는 아니지만은 들어두시면은 또 자료를 갖고 계시면 나중에 2차 공부할 때나 뭐 이론에서 이렇게 쓸 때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1차 범위는 직접적으로는 아니지만 2차 과목에 굉장히 밀접하게 연결되고 도움되실 만한 자료들이 이제 부동산 그 3법이라고 하는데 감정평가 규칙하고 감정평가사법, 부동산 가격공시법, 토지보상법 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제가 그 법체계라고 하기까지는 어렵고 조문들을 좀 이렇게 좀 보시기 좋게 이런 형태의 자료로 마인드맵 형태로 해서 정리들을 뭐 좀 해놓은 것들이 있어서 그런 것들을 좀 이제 드리고 간단하게 그냥 짚어만 드릴 겁니다. 1차 범위는 특별히 아니지만 약간 겹치는 부분도 있습니다. 그 외에 이제 뭐 중간중간에 제가 개별적으로 관심이 있어서 아니면 이제 평소에 공부하면서 이렇게 정리한 자료들이 있어서 그 중에서 나중에 뭐 이런 시험을 보시거나 할 때 따로 정리하기는 어렵지만은 서브노트나 이렇게 좀 요약된 자료를 가지고 있으면은 그 2차 과목에서 뭐 쓰실 만한 그런 자료들은 중간중간에 좀 보완을 해서 배포를 해드리겠습니다. 이 정도가 이제 과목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이고요. 학습 방법에 대한 부분들은 많이 아시겠지만은 한번 뭐 자료로 준비되어 있으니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뭐 학습을 하는 당사자는 이제 저하고 이제 여러분들이니까 저에 대한 내용은 뭐 거기 적혀 있는 부분들이고요. 저는 이제 공학을 전공했지만은 뭐 그 방송대를 다니면서 이렇게 경제학과 편입해서 뭐 경제학도 마치고 어떻게 사회생활하면서 이제 학위도 하고 뭐 좀 그랬습니다. 그래서 뭐 전공이 조금 섞여 있긴 한데 또 금융기관에서 PF를 했던 좀 경험이 있어서 이제 제가 중간에 이렇게 뭐 부동산 금융이나 이런 쪽 관련돼서 설명드리는 내용에 그냥 들어두시면은 나중에 다른 과목들 들을 때 이렇게 이해가 되는, 도움이 되는 내용들을 좀 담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저희 사람 같으면은 이제 뼈와 근육과 그다음에 눈에 잘 안 보이지만 내분비나 뭐 신경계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 툭 하고 그냥 뭐 시험범위는 아니지만은 드리는 자료들은 이런 내분비 호르몬계나 뭐 이렇게 신경계처럼 눈에는 안 보이지만은 그게 이제 들어두시고 이렇게 아 그런 게 있다라고 아시면은 전반적으로 마치 뭐 coordination이 잘 되고 균형 감각이 잘 잡히는 뭐 그런 형태의 이제 도움이 되는 내용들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수험생 입장에서 이제 뭐 저희도 이제 시험 뭐 다들 많은 시험들을 뭐 그 겪으시고 공부를 하셨지만은 어떤 분들 중에는 이제 이게 뭐 법 같은 걸 새로 공부하시는 분들은 판례나 뭐 아니면 이렇게 보다 보면 나는 이렇게 생각해, 내 주장이 맞아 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그건 나중에 따지시면 되고요. 저희는 그냥 있는 거를 효과적으로 공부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새로운 거, 뭐 내가 추가적으로 기여할 거 이런 부분들은 대개 이제 대학원에서 리서치하거나 그 학위를 할 때 연구 논문으로는 필요하지만은 저희가 스타디하는 거하고 러닝의 차이는 러닝은 있는 거를 최대한 효율적으로 공부하는 거고 수험생들은 후자 쪽입니다. 그러니까 좀 내 독특한 이론 뭐 이런 거보다는 그런 전개에 대한 스타디나 뭐 이런 거보다는 많은 양을, 다행히 시험이라는 건 시험 범위가 있는 거기 때문에 그걸 어떻게 압축적으로 수험 준비의 가성비를 생각하셔야 됩니다. 드리는 시간 노력을 가지고 최대한 압축적으로, 그 다음에 이제 뭐 시험을 내시는 분들도 현업에 있는 분들이기 때문에 본인들이 겪었던 과정을 대부분 반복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이제 있는 거를 좀 공부하고 어떤 부분은 암기도 좀 필요하다는 뭐 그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여기 보시면 이제 그 과목의 속성상 뭐 제가 회계학하고 과락률만 비교했는데 4개년 과락률 숫자가 있습니다. 1차에서는 회계학에서 과락 나시면 절대 안 됩니다. 금년에 한 40% 정도, 44% 정도가 1차에 통과했나요? 근데 회계학 과락률이 한 40%입니다. 그러니까 회계학에서 과락이 안 나면 나머지 60% 안에 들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1차에서는 과락이 안 나면 그중에 잘 보는 과목이 있기 때문에 60점 넘기기는 어렵지 않습니다. 근데 회계학이라든가 어려운 과목에서 과락이 나시면 절대 안 됩니다. 부동산학 원론은 과락이 나기는 어렵습니다. 대신 이거는 이제 2차 과목을 이렇게 가볍게 좀 전반적으로 커버하신다는 생각으로 보시면 될 거고요. 그래서 부동산학 원론 감정평가 개론 이 과목은 효자 과목이면서 2차 과목을 그냥 선행학습을 하신다는 생각으로 해서 보시면은 되고, 학습하시는 방법은 제가 뭐 강의를 진행하면서 이건 그냥 뭐 편하게 들으시면 될 내용들은 뭐 그냥 그렇게 말씀드리고, 중간에 이제 그 감정평가 2차 과목의 감정평가 실무 같은 개선 과목들의 일부 내용을 좀 이렇게 포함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은 적극적으로 연습을 하셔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따로 말씀을 드리고, 만약에 반복 학습이 필요하시다라고 하면 책을 뭐 보고 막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요약 자료를 전체를 다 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요약 자료에 간단하게 뭐 노트 필기가 되어 있으면 이제 그런 거 활용하시고, 그리고 뭐 반복 학습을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정신이 맑고 이런 시간에는 하지 마시고 막 공부하다 지쳐서 막 혼미하고 아무 정신 없을 때, 쉬고 싶을 때 그냥 동영상 틀어놓고 그걸 반복해서 조금 속도를 올려서 또 중간중간에 이렇게 한 번 강의를 들으시면은 어느 부분은 좀 이렇게 뭐 그 곁가지로 새는 얘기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거 건너뛰고 해서 그런 형태로 반복 학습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 과목은 편하게 하실 때 다른 과목에 더 집중하시고요. 대신 이거를 좀 차분하게 들으시는 게 필요한 거는 2차 과목의 큰 틀이 되기 때문에 그러고, 제가 이제 나눠드리려고 준비한 자료들도 대부분 2차 과목을 염두에 두고서 많이 뭐 골격들을 잡았기 때문에 나중에 이제 공부하시면서 좀 많이 참고가 되실 걸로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강의하는 방법 부분에 있어서는 오늘은 이제 그 뭐 노트북 연결해서 이렇게 보여드리진 않았는데, 저는 이제 이렇게 판서를 거의 하지 않고요. 판서를 거의 하지 않고 그 파워포인트 말고 뭐 많이들 쓰신 분들도 있겠습니다만 마인드맵이라고 하는 이제 그런 형태 있지 않습니까? 저희 이렇게 뭐 아이디어 낼 때 이렇게 브레인스토밍 할 때 생선가시표처럼 하는 그런 형태의 소프트웨어를 가지고서 제가 그 강의안을 좀 작성해 놓은 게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이제 보시면서 그걸 이제 그 장점은 쭉 전체 펼쳤다가 좁혔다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늘 전체 골격을 항상 유지하면서, 그러니까 이 이제 자료는 사실은 그 마인드맵에서 작성한 자료를 오늘 보실 부분만 이렇게 펼쳐가지고 뭐 인쇄를 해드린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형태 자료를 보시면서 항상 그 전체 내가 총론의 어느 부분에 있고 각론의 어느 부분에 있고 총론과 각론은 항상 화면에서 같이 뭐 제목을 보시면은 강의 순서도 놓치지 않고, 그래서 이제 오늘 듣는 이 얘기가 어디에 갖다 붙여야 되고, 이게 기억에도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저희는 기억을 할 때 소리만 듣는 게 아니라 눈을 같이 보고 그 다음에 그게 어디쯤 있다라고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정보입니다. 위치 정보가. 그 화면상에서 아니면 이제 이 화면을 띄워드려서 볼 때 그 마인드맵상에서 아, 그 내용이 내가 단어는 까먹고 하지만 아, 그게 대충 요쯤 어디 있었던 거야 라고 기억이 되면은 그런 것들이 이제 반복돼서 연상돼서 이렇게 종합적으로 뭐 되풀이 되면은 내용이 따라옵니다. 또 내용을 잊어버렸어도 회상하기도 좋고. 그래서 뭐 나중에 이제 이렇게 뭐 논술형으로 시험을 보신다라고 하면 몇 개 이제 뭐에 대해서 논하라고 하면은 기본적으로 몇 개 꼭지를 갖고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이제 그 확대해서 이렇게 좀 상술하게 되는데, 그런 때 제가 몇 개 꼭지가 어디쯤 있다, 뭐 이런 내용들을 연상해서 회상할 수 있는 좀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뭐 몇 번 이렇게 해보고 저도 이제 뭐 평소 이렇게 일을 하면서도 많이 좀 활용을 하는데 도움이 되실 걸로 생각이 됩니다. 뭐 기타 여기 계신 분들은 대부분 이제 짧게 한 2, 3개월 내에 급하게 공부하셔야 되는 분들은 아니기 때문에 1차 과목을. 근데 이제 급하게 공부하신다라고 하면 이런 방법 필요 없고 무조건 많이 하셔야 되고요. 한 2, 3개월 안에 1차 하고서 뭐 나머지 2차 뭐 곧장 해야 되는 이제 내년 한 3, 4월 정도에 시작하시는 분 같으면은 세부적인 방법보다도 그냥 뭐 요약 자료 가지고 많이 하셔야 되고, 지금은 좀 시간 여유가 있으니까 체계를 가지고 뭐 진행을 하시면 뭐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 과목을 강의하는 뭐 제 기본적인 이제 그 계획이나 어떤 목적은 저도 뭐 시험 공부를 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최대한 수험생 입장에서 준비하시는 분들의 노력을 저는 줄여드리는 게 최선의 목표입니다. 그러니까 공부는 이제 각자 하실 거고요. 각자 뭐 습득하실 건데 그 필요한 자료를 생산하거나 정리를 하는 부분이나 뭐 그런 부분에 있어서 그 단순 작업에 해당되는 여러 가지 요약이라든가 이런 내용들을 이 학원 시스템을 통해서 저희가 제공해드리고 뭐 강조해드리고 해드리는 그런 내용 통해서 최대한 그런 그 혼자 해서 이렇게 뭐 그 약간 비효율적인 그런 시간들을 줄여드리고, 나머지 또 이 과목 공부하는 시간 자체도 최대한 줄여드리고요. 그래서 다른 과목들에 더 집중하고 또 이 과목을 통해서 그 1차 과목이지만 1차 과목을 통해서 공부한 내용들이 2차 과목에 아주 부드럽게 연결되게, 그래서 2차 과목 기본 강의를 들으실 때 상당 부분 한 번 정도는 이미 듣고 온 것 같은 느낌을 받으실 수 있게 하는 게 제 개인적인 목표입니다. 설명은 이 정도로 마치겠습니다. 혹시 궁금하신 사항 있으신가요? 너무 빨리 말씀을 드렸나요? 괜찮으십니까? 예, 감사합니다.